아, 이거 깨면 그 블랙 얻지. 그 자동차 블랙.
아, 몰라.
음, 나 떨어졌는데? 어? 다시 시도.
어?
다시 시도. 다시 시도했다. 아, 좀 이게 어렵네, 이거. 아, 이거 시간초 안에 가야 돼?
나 지금 시간초 안에 가는데?
왜 이렇게 뭐, 야, 왜 이렇게 어려? 나 못 가. 나 다시 해야 돼, 다시. 이거 노래가 어디? 노래 어? 일단, 일단 핑키 노랜데?
나 다시 시도.
갑자기 이 노래가 왜 나와, 여기서? 갑자기.
너 근데 이건 알지?
어, 이거 노래 알지? 나 이거 내가 한번 언제, 어, 이 모드 스프렁키를 한번 만들어봤어. 갑자기? 갑자기 오아크스가 나온다고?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저 천천히 갈래요. 천천히.
나 미니게임 하고 있어.
너 미니게임 깼어?
나 지금 깨고 있어.
네? 거의? 나 떨어졌어, 또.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나도 떨어졌어.
아, 여기서는 명령어가 없네. 혈창으로 알고 가려고 했는데. 어? 너도 어제 깼어, 못 깼어?
이거 못 깼어.
엄청 어려워? 뜬, 뜬, 뜬.
그냥 애초에 쉬우면 내가 왜 못 깼어. 나 시간도 맞는데.
맞긴 하네.
맞긴 맞잖아.
야, 갑자기 오아크스가 나온다, 원래.
이게 조정이 잘 안 돼. 솔직히 말하면.
인정. 나 지금 거의 다 깼거든? 장난이고. 내가 만약에 넌 깨- 이걸 내가 깨면 어떡할 거야? 이거 내가 깨면 알기로는 블랙 얻는 걸로 알고 있어. 블랙이 그 뭔 배지가 있거든. 어, 뭐 겨자 블랙, 자동차 블랙이 있거든. 아, 이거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 이건? 우와, 야, 이거 진짜 어려워. <gasps> 우와, 나 장애물 때문에 떨어질 뻔. 야, 야, 나 거의 다 왔는데? 아니네? 더 아직 엄청 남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나 중간까지 왔어, 중간.
딴, 에? 벌써?
응.
나도 중간인데. 여기 장애물 엄청, 어, 여, 이제 이, 이 노래 나오네.
어, 뭐야? 나 장애물이 앞길을 막고 있어.
아, 그거 피해 가야 돼.
아, 떨어졌다.
아, 나도 떨, 나 거의, 거의 다 깼는데 떨어졌다.
난 떨어,
아, 나 퇴장당했대. 어, 갑자기 퇴장이 풀려? 뭐, 나, 나 차 꼈는데? 껴가지고 다시 해야 돼. 그냥, 그냥 질주해, 질주.
아, 계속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너무 화나, 이게. 그 겨자. 블랙으로.
아! 어, 아, 바로 앞에서 어차피 생각했었는데.
나 이제, 나 거의 아까 전에 깰 뻔했는데 죽었다? 짠.
너도? 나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아! 안 돼, 안 돼. 저 갑자기 근데. 너무 화나. 이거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어려워요. 어, 제가 이걸 리뷰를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와. 짠. 이거 노래 아시죠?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어, 스프렁키 노래입니다.
응.
맞죠? 저쪽 그 뭐죠? 호러 모드 삼 단계. 어. 근데 참고로 이, 이 노래 있잖아요. 이 노래, 이거 캐릭터, 이 노래 캐릭터들도 여기 존재해. 알지? 다른 삼 단계 내가, 내가 아까 전에 말한 거 다른 삼 단계 그거, 그게 여기 그, 이, 지금 나오는 노래가 어, 그 캐릭터들로 만들어진 거야.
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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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야, 석현아, 참고로 너가 있는 서버 이거 비공개 서버 아니다.
이제, 이제 노래가 시작. 왜?
사람들 들어왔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나 안 가져, 앞으로. 야, 나 앞으로 안 가져.
나 사람 많아가지고 겁나 렉 걸려.
근데 나 사람이 없는데? 나 혼자밖에 없어.
아니, 내, 아니, 내가 너 걸로 들어갔거든? 사람이 있어.
아, 그거, 어, 내 걸로 들어가면 실전, 시, 그냥 바로 처음부터 해가지고 사람 있는 서버로 와줘. 이거 깨고 나갔다가 다시, 어, 비공 서버로 가야지. 근데 참고로 이거 깨면 진짜 대박이다. 깬 사람은?
어, 야, 석현아.
어?
이제 내 사람 없다.
갑자기? 갑자기 사람이 없어진다고? 어, 나, 잠깐만, 나, 나 비밀, 비밀 알아냈다. 여기로 가면 되잖아. 여기로 가면 한 번에 갈 수 있는 지름길 찾았다, 나. 잠깐만. 안 돼, 지름길 못 가. 어. 지름길, 지름길 올라가야 돼. 지름길, 지름길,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잘 성공했는데.
이거 왜 안 열려?
어, 잠깐만. 이쪽으로 가야 돼.
어, 나 궁금한 게 있어. 이건 대체 왜 안 열리는 거야?
어, 너, 나 넘어졌는데? 다시 해야. 나 지름길 찾았어, 정이야. 이게 원래 여기가 떨어지는 구조로 돼 있잖아. 봐봐, 이렇게 떨어지는 구조로 돼 있지? 어, 어, 해, 버그를 써서 다른 데로 떨어지면? 그럼 바로 되는 거지. 왜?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지름길 있으면 잘 되겠다. 인정?
야, 이거 어떻게 열어? 문 좀 열어줘.
어? 아, 이거 열기 그 들어 올리기 누르면 돼. 나 알고 보니까 들어 올리기가 있더라고. 그래서 나 들어 올렸어.
난 안 뜨던데?
어? 그럼 버그야.
아니, 첫 번째 있잖아, 첫 번째 문.
아, 그건 안 돼. 그거는 시간, 시간이 있어야 돼. 여긴 왜 안 가지냐? 여긴 도대체 왜 안 가지는 거야? 이번 참, 여긴 왜 안 가지냐? 나 지름길 실패했다?